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건강에 관심을 많으신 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저는 올해 88 미수 8학년 8반 학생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약 하나 안 먹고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 비결을 뭐냐고요? 바로 세 번의 생명연장을 통해 배운 교훈 덕분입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일이었습니다. 갑자기 설사가 나고 허리에 통증으로 꼼짝을 못하고 결국 의식까지 잃었습니다. 그때 제 어머니는 제 머리맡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의 병이 나을 병이 아니라면 고통 없이 데려가시고 살려만 주신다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 기도 소리를 어렴풋이 들은 뒤 어머니께서 미음을 입술에 수저로 대문으로 6일 만에 정신이 돌아왔습니다. 그때 제가 인생의 첫 번째 생명을 연장받은 시기였습니다. 두 번째는 1969년 제가 직장에서 감사 업무를 맡고 있을 때였습니다. 업무가 너무 많아 몸살처럼 아프기 시작하였는데 병원에서는 감기입니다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나 밥을 먹지 못하는 거요. 열이 있어가지고 24일째 동안 링겔만 맞고 버텼는데 앉을 수가 없어요. 뼈가 말라서. 그래서 자부동을 3장 깔아야 앉을 정도였습니다. 밤마다 39도에서 40도의 고열로 몸이 덜덜 떨리고 수건으로 땀을 닦아 짜면 대야에 고일 정도였습니다. 밤이면 마치 지옥을 왔다 갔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듯한 고통이 반복되었습니다. 죽을 때 죽더라도 깨끗하게 이발이나 하고 죽자 하고 이발사에 들렸다가 노량진 한의원을 소개받아 찾아가 보게 되었습니다. 한의사 선생님은 제 맥을 짚어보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정이 되면 열오르죠. 당신은 성격이 너무 곧아서 병이 생겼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둥글게 사세요.
병명은 신경성 간장열화라고 했습니다. 그 말이 마음 깊이 남았습니다. 그날 약 세 첩을 받아 자정까지 재탕까지 해먹으면서 다려 먹었는데 놀랍게도 자정이 되었는데도 지옥 같은 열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체온이 정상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24일 만에 고통 없이 잠을 잘 수 있었고 다음날 아침 아이들이 먹는 나물 반찬을 입에 대니 풋내가 날 만큼 입맛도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대부분의 질환은 한방치료로 해결해 왔습니다. 그것이 저에게 두 번째 생명의 연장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1983년 12월 23일 저는 미열로 입원했다가 링겔 주사를 맞던 중 항생제를 그 링겔 줄에다가 투여하면서 갑자기 춥고 떨리는 증상이 나타나고 이에 의식을 잃었습니다. 다시 정신 차렸을 때는 서울대 병원 병실이었고 그 후 5일 만에 완전히 눈을 뜰 수 있었습니다. 의식이 회복되었다 하니까 제 친구인 전능동 감리교회 이기철 장로 내외가 찾아와서 말하길, 내가 다니던 교회에 분쟁이 있었습니다. 65년도에 18년 동안 감리교단을 미워해왔죠. 이제는 그 마음, 그걸 알기 때문에 그 마음 내려놓는 것이 좋겠다. 미워해봐야 결국 당신만 손해다라고 하여 알았다고 하고 용서한다고 하나니 그때 처형께서 제 얼굴에서 천사의 얼굴을 보았다고 하셨습니다. 처형은 그 당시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권사님이셨는데 전에는 <laughs> 얼굴이 죽을 상이었었던지 모릅니다. 천사의 얼굴을 보았다고 하셨습니다. 의사도 아무 이상 없으니 퇴원하라고 보냈습니다. 그때 화해와 용서의 뜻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또 건강은 아플 때가 아니라 건강할 때 관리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건강에 대해 시작해 건강서적은 닥치는 대로 읽으며 제게 맞는 마사지와 스트레칭 꾸준히 해왔습니다. 이건 인체 경혈도 주요 부분 제가 마사지하고 지압하고 스트레칭 할 때 어느 부위에 중점을 두는지 그 혈도를, 경혈도를 그린 겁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죠. 지금은 약 하나를 안 먹어도 팔팔하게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제가 노인대학이나 경로당에서 건강에 대한 강의를 하다 보면 200명 중 약 안 드시는 분 손 드세요 하면 다섯 손가락 안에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약보다 좋은 약은 생활 습관입니다. 병이 생긴 뒤에 고치려 하지 말고 건강할 때 미리 관리하시라. 여러분, 저는 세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기며 깊이 깨달았습니다. 생명은 누가 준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입니다. 건강은 스스로 지켜야 할 책임입니다. 세 번의 생명 연장은 제게 단순한 행운이 아닙니다. 그것은 창조주께서 주신 삶의 숙제이자 건강의 중요성을 세상에 알리라는 사명이기도 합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거창한 운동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짐승인 개나 고양이도 낮잠 자다 일어나면 기지개 편 다음에 움직입니다. 몸 전신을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따뜻한 감사의 기도 한번 올리세요. 인생 최고의 보험이며 그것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몸이 아플 때마다 왜 아플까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내 나이 또래 허약한 체질은 아니고 우리나라 체형으로 봤을 때 제가 72전에는 1m 67에 64kg입니다. 그걸 유지했습니다. 80세 넘어서는 키가 4cm 줄고 체중이 4kg 줄었어요. 내가 아플 때마다 왜 나는 이렇게 종합병으로 태어났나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저한테도 고질적인 병이 있어서요. 장이 나빠가지고 찬물이나 콜라 반 컵만 마셔도 5분 이내에 화장실로다가 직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76년도부터 장약을 복용하였습니다. 80년도에는 경주에서 근무할 때 동료 직원이 <clears throat> 장 때문에 찬 음식이나 음료를 못 먹는 것을 알고 경주 장날 오딱을 사다 끓여놓았으니 자기 집으로 오딱 먹으러 가자고 하여, 아니 옷은 속으로 들어가면 죽는다고 하는데 반신반의하면서 갔습니다. 가서 먹어보니 담백하고 먹을만 하였습니다. 점심, 저녁, 이튿날 아침까지 3회를 복용하고도 가려움증은 없어서 옷은 안 타는 줄 알고 있다가 6일쯤 지나서 아침에 테니스 치고 샤워를 하니 온몸에 빨갛게 두드러기가 솟아오르 피부과 가서 진료받고 치료받아도 차도가 없어서 그때 군 생활할 때 생각이 났습니다. 저는 일군사령부에서 60년에 노예 근무를 했습니다. G3에 근무할 때 해마다 실시하는 CPX 장소 물색하기 위해서 치악산에 가봤는데 처장이 장군의 완스타 온나무를 보고 옷타는 사람은 온나무만 보아도 옷이 오른다며 하고 돌아왔는데 처장께서 옷이 올라 군 의무장교가 링겔 주사와 약을 가지고 해도 차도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틀 지나서 가정부가 38사단 정문 건너편에 논한 가운데 샘이 있는데 그곳에 가서 흰수건을 걸고 절을 3번 하고 물을 마시고 씻으면 낫는다고 가보라고 해서 가보니 그 당시엔 모신기가 끝나고 벼는 무릎 정도 높이로 자랐습니다. 흰수건과 절하는 것은 미신이라고 생각하고 생략하고 마시는 물은 논의 높이가 비슷해서 물이 흐르질 않아. 그래서 물성분만 믿고 런닝사스와 팬티 차림으로 머리에서 세례주는 식으로 <laughs> 장군에게 물을 부었습니다. 집에 돌아가오니 가려움이 이제는 견딜만하다 하여 반합에다 그 물을 가져다가 집에서 몸을 씻음으로 3일 만에 완치가 됐습니다. 당시에는 현역 군인으로 상명하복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당연하였으나 지금 뒤돌아보니 최초로 병장, 제가 그 당시에 병장이었습니다. 장군에게 물세를 준 사례가 될 것입니다. 의무장교가 왕진왔다가 그 물 분석을 해보라는 지시만 받고 <laughs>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혹시 경주에도 옷이 낫는 샘물이 있냐고 물으니 없다고 했습니다. 민간요법인 쌀뜨물을 온몸에 바르며 2시간 정도 견디면 또 2시간 후에 하고 쌀뜨물을 바르고 일주일 후에 완치가 됐습니다. 그 이후 찬물이나 콜라를 마셔도 화장실을 안 갔습니다. 그리고 4년 동안 복용하던 장약도 딱 끊어버렸습니다.
한의에서 말하는 음양의 원리에 대해 아는 체 좀 해볼까 합니다. 전에는 아내가 여름에 더우면 자기 몸이 더우니 저체온인 내게 식혀달라고 해서 했습니다. 반대로 겨울이면 내가 아내에게도 몸 좀 따뜻하게 해달라고 부부가 서로 몸이 둘이 다 덥던지 내외가 찬 사람끼리 있어 보세요. 얼마나 징그러울까. 아하, 그래서 부부는 살을 맞대고 마주보며 사는 사람이라. 그래서 마누라라고 하나보다. 그런데 요즘 80 중반 넘다 보니 몸이 찬기를 느낍니다. 뒤돌아보니 전에는 찬바람만 불면 옷달을 복용하였는데 약 5년 전부터 잊고 있다가 2025년 11월 3일 옷달을 하도 으시시해서 옷달을 복용하고 나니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의문이 되는 것은 제 체온은 36도 5분인데 왜 몸이 으스스하고 찬기를 느끼는지 그거를 의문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결론적으로 보면 체온은 정상인데 몸이 차갑게 느껴지는 것은 실제 체온이 아니라 순환과 신경과 근육과 자율신경의 변화 때문이 아닌가. 또 옷닭을 먹고 몸이 따뜻해진 것은 단백질과 지방, 옷의 순환 촉진 효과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목에다가도 집에서 목도리를 하고 다녔는데 이제 그거 제거하고 견딜만 합니다. 저는 유튜브로 보신 것과 같이 제가 경험한 것만을 올립니다. 다음은 변비의 치료를 올리겠으니 한번 기대해 보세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로 들어가셔서 홍순구 삶 플러스 경험 플러스 건강으로 들어오셔서 댓글과 구독은 무료니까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좋고 건강정보를 공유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